남자분들은 역시나 콧대가 오똑하고 직선의 코를 선호하는데, 예, 제가 생각하는 둘 중에 더 예쁜 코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진성 원장입니다. 요즘 코 때문에 고민인 남자분들 많으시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요즘 예쁜 코로 유명한 남자 연예인 사진 두 분을 준비해 봤는데요. 바로 BTS의 뷔 씨와 배우 이제훈 씨인데요. 이 두 분의 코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뷔 씨의 경우 콧대가 높고 T존이 명확한 남성적이고 선명한 이미지의 코입니다. 그리고 코끝의 위치도 아주 이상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콧대 라인을 보면은 약간 연골 매부리가 있습니다. 이 연골 매부리가 있는 경우 남성스러움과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순각을 보면은 일반적인 남자의 비순각보다는 들려 있습니다. 다소 여성스러운 부분인데요. 뷔 씨의 경우는 남성적인 콧대와 여성적인 비순각을 가져서 교묘하게 믹스되면서 미소년 이미지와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뷔 씨 코의 가장 큰 특징은 코 자체가 예뻐서라기보다는 얼굴 전체의 길이 비율, 코의 각도 잘 조화롭기 때문에 더 잘생겨 보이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제훈 씨의 경우는 콧대가 높고 미간에서 코끝까지 거의 직선으로 시원하게 쭉 뻗은 코입니다. 코끝은 다소 길고 샤프한 편인데요. 이제훈 씨 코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높고 긴 코입니다. 하지만 이쁘고 청순한 이미지와 강인한 코가 교묘하게 믹스돼서 이분 또한 코가 잘 어울리는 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모양이죠. 남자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더 직선으로 시원한 코 모양을 잡는 게 중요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본인의 골격에 맞게, 비율에 맞게 코 모양을 디자인해서 수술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얼굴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남자 코 성형은 남성미를 부각시키고 시원한 인상을 주죠. 또한 전체적으로 입체감을 주고 정돈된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여자분들이 남자를 봤을 때 코를 자세히 볼까요?
잠깐만요. <laughs> 여자의 코 성형은 코끝이 오똑하고 화려한 코 라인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하지만 남자분들은 콧대가 조금 더 높고 직선적인 코를 선호하고요. 그럼으로써 남성미를 강조하고 시원한 이미지를 가지게 됩니다. 이게 기본적인 모양의 차이고요. 수술의 테크닉 자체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분들의 경우 피부가 두껍고 코가 휘거나 매부리가 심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술의 난이도가 좀 증가하고 이런 것들을 교정하면서 수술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피부 두께. 직설적으로 표현해서 피부가 두꺼우면 저희가 한 티가 안 나요. 안에서 노력한 그 결과가 잘 안 나와요. 피부가 두꺼우니까 안에서 아무리 모양을 만들어줘도 얘가 그걸 반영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둥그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는 모든 수술에 마찬가지입니다. 눈도 마찬가지고 피부가 얇은 분들이 쌍꺼풀이 예리하게 잘 나오고 두꺼운 분들은 진하게 나오고, 윤곽을 해도 피부가 얇은 분들이 잘 나오고, 사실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피부의 질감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주와 흡연을 많이 하죠. 그리고 야외 활동이나 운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수술 후에는 합병증을 줄이기 위해서 음주와 흡연은 가급적 삼가해 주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거고요. 그리고 조직이 안정화될 때까지는 과격한 운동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남자분들이 흡연을 많이 해서 또 염증이 좀 많이 발생하나요? 여자분들에 비해서?
아무래도 그런 성향이 있죠. 그런데 요즘은 여자분들이 술을 더 많이 마셔요. <laughs> 그래서 그냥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하는 둘 중에 더 예쁜 코는 뷔 씨의 코입니다. 이제훈 씨의 코는 조금 남성적이고 긴 코인데요. 이제훈 씨 얼굴이기 때문에 이걸 소화해낼 수 있는 것이지, 사실 일반인에게 이 코를 만들어 놓으면 다소 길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연스러울 수 있고요. 뷔 씨의 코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한테 어느 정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의 코입니다. 기본적으로 여자분들은 코끝이 오똑하고 반버선 코 라인을 선호하고요. 남자분들은 역시나 콧대가 오똑하고 직선의 코를 선호하는데, 요즘 느껴보는 거는 이 트렌드가 조금 믹스되고 있는 것 같아요. 남자분들도 티가 나더라도 화려하고 높은 코를 원하고, 어떤 분들은 약간 여성스러운 코를 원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본인의 코의 조건과 상태를 정확하게 설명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둘째는 본인의 기대치와 실제 수술로 나올 수 있는 결과치의 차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 들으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셋째는 이거를 본인이 진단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경험 있는 전문의 선생님과 면밀히 상담한 후에 정확한 수술 방법과 계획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하는 남자의 코 성형의 트렌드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